야, 찾았어! 찾았어요! 저기다! 우와! 안녕하세요.
스타필드 고양이라는 말을 들으면 어떤 동물이 떠올라요?
늑대, 아니, 고양이!
첫 번째 미션도 고양이가 알려준대요.
에?
안녕, 사방팔방 크루들. 나는 스타필드 고양에 살고 있는 고양이야. 크루들을 만나서 꼭 선물을 주고 싶은데, 꼭 선물을 주고 싶은데 어때?
좋아.
대신 우리가 만날 장소를 찾기 위해서는 몇 가지 미션을 수행해야 돼.
야! 으아! 바로 옆에요. 잘했다. 야, 이거 여기로 찾아오라, 냥.
M.
이렇게.
그러면 우리 첫 번째 장소로 한번 가볼까요?
가자! 야, 천천히 가. 알았어. 여기 어딘지 알아요? 으아! 얼음땡. 여기 재밌겠다.
안녕 얘들아. 이쪽으로 들어오면 돼. 이 색깔별로 한번 서볼까?
빨간색, 초록색이요.
빨간색, 초록색, 주황색. 아니에요?
나 양보할래요.
그래 그래 잘했어 잘했어.
남자니까.
오.
쌍남자같이.
여기서 미션 세 개를 성공해야지 고양이가 힌트를 알려줄 거예요. 알겠죠?
아, 고양이 진짜 고양이쟁이 너무.
자, 일렬로 한번 서볼까요? 이쪽. 자, 선생님 집중.
집중.
오. 일 분 안에 이십 개. 여기 바구니 안에 집어넣기. 준비, 시작! 몇 개, 몇 개야, 몇 개야? 벌써?
여섯 개!
여섯 개.
열두 개!
한 소리 몇 개?
에? 다섯.
삼십 초 지났습니다.
삼십 초 지났다.
열일곱 개!
삼십 초 지났다.
다 됐다.
두 개.
이십 개 다 됐다.
자, 이제 두 번째 미션. 선생님이 공을 던지면 친구들이 여기서 이렇게 집어넣으면 돼요.
몇 개 넣어야 돼?
두 개만 넣으면 돼요. 준비해, 그 다음. 다은이 준비. 어, 다시 이쪽. 아. 다시 준비. 오, 한 번에. 오, 미션 성공.
야, 진짜 잘한다.
자, 한 사람당 기회는 다섯 번. 네. 자.
기회가 다섯 번 있다잖아.
가까이 해서.
다섯 번이 끝이에요.
아, 그래서 끝났어.
오, 세 개.
오!
오.
오! 송다운.
다운아. 준이, 아니, 다운이.
송다운.
다운아. 선생님 도와줄게.
어차피 못 하나.
비밀스럽게 도와줄게.
그냥 손으로 이렇게 하고 있어.
오, 한 개. 오, 맞췄어. 오, 두 개. 오, 세 개. 세 개. 우리 미션 삼 단계 다 성공했어요.
양이야. 야, 필더로, 필더로 서로를 찍어줄래.
에이알 필터 셀카까지 찍었으면 아마 인스타그램의 두 번째 미션 장소에 대한 힌트가 올라와 있을 건데 확인했나요?
어, 바로 옆에요.
무슨 동물이 있어요?
토끼 가방이요.
그렇죠. 토끼가 가방을 메고 있죠.
이곳에서 소중한 물건 세 개를 잃어버렸다오. 돌아, 도와달랑냐.
자, 그러면 토끼가 있는 매직 플로우를 한번 찾으러 가봅시다.
네.
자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잘 가.
여기네, 여기.
야, 이것 봐봐. 토끼가 걸어가고 있어.
어, 토끼야, 어디가? 이 가방 안에 뭐가 있을까?
야, 내가 먼저.
가방! 이상한 나라에서 떨어진 고양이를 쫓던 기, 기억.
안녕해요.
안녕하세요.
저 먼저 들어갈게요.
나는 쥐...
잠깐만. 여러분 동화책 좋아해요?
네!
아, 여기 안에는 열네 가지 동화책 이야기가 있어요. 우리 함께 떠나볼까요?
알아요. 저는
네.
알아요. 이거 뭐야?
뭐야? 아, 코끼리다, 코끼리!
야, 나 진짜 와봤어.
왜 아무것도 안 해? 우와! 야, 곰! 우와! 야, 인형을 찾아야 된다고? 이동! 앨리스!
야! 얘 일로 와. 여기에 있을 것 같아.
어, 야! 이건 강아지인데?
얜 강아지인데?
아까 기억이었잖아요. 그러니까 강아지도
맞는 거 아니에요? 그럼 곰인데. 이건 뭐지? 에... 우와! 야, 이거 수상해. 야, 이거 수상해.
야, 이거 한다. 또 틀린다.
까꿍.
야, 찾았어! 찾았어요! 야, 한 마리 찾았어.
아야,
이제 가자. 드디어 물고기다!
야, 물고기! 물고, 물고!
어?
선생님, 전 이제 몽땅 빠질 거예요. 야! 오, 오, 야, 야, 와!
주인형이 박살.
저 시간 좀 더 주세요.
에! 어? 야, 물고기도 찾았어.
그만! 끝났습니다. 인형에 대해서 미션 성공인지 한번 점검을 해볼까요? 정답일 것 같은 인형을 가운데 올려주세요.
야, 그거 세 글자잖아.
삼,
야, 펭귄 빨리 올려.
이, 자, 세 가지를 올렸습니다. 정답을 공개할게요. 개.
얘였네. 야, 지금 바꾸면 안 돼.
이거 정답 맞추면 인정해줄게요. 첫 번째도. 깊은 바닷속 고양이한테 시오치옷을 맡긴다.
사슴! 생선!
어?
생선!
우와, 생선!
자, 그래서 두 번째 미션도 우여곡절 끝에 성공입니다.
싸고!
세 번째 미션 장소를 찾아보세요.
르르르르.
그, 거기 아닙니다.
따라라란 딴딴.
나가는 문 거기 아니에요.
야, 거기 딴딴딴딴. 어, 어, 저 있어요, 저 있어요. 포토스타에서 고양이 아이템을 하나씩 골라서 착용하고 네컷 사진을 촬영해달래.
어휴.
포토스타를 찾아가서,
아까 봤어요.
아까 봤어요.
아니, 나 복장.
저기다.
망망, 안녕하세요. 망망. 아니. 나는 고양이.
어, 미안.
아니, 피카츄는. 아, 그거 토끼잖아.
피카츄.
내가 아까 봤는데
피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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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카. 이거 고양이에요? 판다예요?
그거 원숭이죠. 난 찾았어요, 머리.
이거는 팬더 아닐까?
근데 저 고양템 없단 말이에요.
고양이 템이 없어? 자, 우리 복장 점검 해볼까요?
에이. 저는 이 고양이 귀를 사용했어요. 저는 곰인지 고양이인지 모르겠지만 고양이인 것 같아요.
다운이는요?
손! 손을 보여주라.
부끄러워서요? 뭐 아이템을 바꿀까? 아이템 바꿔줄 사람?
저요.
그러면 우리 미션대로 셀카를 같이 예쁘게 찍어주세요.
네.
고양아, 이것 봐. 우리 사진.
피카츄를
고양이 옆에 앉을래. <laughs> 나도 못 들래.
미션을 성공했으면 선물이 있죠.
선물! 난 고양이가 선물인 것 같아. 와! 재밌었어요.
재밌었어요. 우리가 미션도 성공하고 선물도 받았죠?
네.
우리 또 다음 회차를 기대해보면서 마지막 구호. 뭐였지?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! 사방, 화이팅!